안녕하세요. 2살 많은 신우 때문에 진저리 날 정도로 짜증이 났던 지난 한 해였네요. 다행히 지금은 소강 상태이긴 한데 뭐 그런 인간이 다 있나 싶어 아직도 뱃속에서 천불이 나요. 그래도 나가리 된 꼴 보니 마음 한켠 시원함도 있고요. 제 신우는 남편 누나이고 돌싱입니다. 아이 없을 때 이혼한 거라 그냥 몸만 돌아왔고 그대로 시댁에서 시어머니랑 단둘이 살고 있었어요. 시아버지는 다른 지역가 살고 계시고 사실상 졸혼 상태이세요. 깊은 가정사가 있어 시아버지랑은 다들 연락 안 하고 삽니다. 제가 남편이랑 결혼한다고 인사 왔을 때가 신우 막 이혼한 지 얼마 안 된 시기라 굉장히 예민하고 지쳐 계셨습니다. 저도 미리 이야기를 듣고 갔기 때문에 웬만하면 말 조심하려고 노력했지만 그래도 우거지 죽상으로 있을 순 없잖아요. 시어머니께 잘 보이려고 선물도 사가고 신우에게도 사근사근 웃으며 이야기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신우는 그게 그렇게 거슬리셨나 봐요. 결혼하고 나서 신혼여행 다녀와 시댁 갔을 때 그날 저녁 신우가 술 잔뜩 먹고 펑펑 우는 거예요. 나는 이혼해서 불지옥 떨어졌는데 지들은 좋다고 희덕거리며 인사를 하러 오더라. 어쩜 그래? 내가 상처 많은 거 알면서 올케는 정말 너무한 거 아니야? 나는 올케 첫 인상부터 마음에 안 들었다고! 하며 소주를 병나발로 부는데 저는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시어머니도 얼굴이 벌게지시며 신우더러 그만 먹으라 한 소리 하셨고 남편이 기겁하며 저 바로 데리고 나온 기억이 나네요. 다음날 신우가 전화로 실수했다며 미안하다고 사과하긴 했지만 사실은 그게 시작이었죠. 시댁이랑 저희 신혼집은 편도 2시간 거리이고 남편이 주말 격주로 출근하는 직업인데다 저도 가끔 3교대로 일하고 있어서 좀처럼 주말에 시간이 안 났습니다. 시어머니도 그 점 잘 알고 계셨고 주말에 일부러 시간 내어 안 내려와도 된다. 명절에 굳이 당일에 올 필요 없다. 명절 전후로 얼굴만이라도 보면 된다 하시며 제 마음을 편하게 해주려 노력하셨어요. 시어머니는 저에게 별 불만 없으시고 오히려 우리 부족한 아들이랑 살아줘서 고맙다. 니들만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면 나는 바랄 게 없어. 우리 큰애가 이혼을 해서 나는 정말이지 그것만 바란다. 나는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알겠지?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분이셨어요. 며느리 심리란 이상하게도 이런 말씀을 하는 시어머니에게 더 애틋함을 느끼고 잘하고 싶어지잖아요. 그래서 저도 시어머니가 저절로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이랑 다짐했죠. 어머님 적어도 2달에 한 번은 뵈러 가자고요. 시어머니 보는 건 전혀 껄끄럽지 않고 좋은데 문제는 시누였습니다. 저 볼 때마다 시어머니께 잘하라고 그렇게 잔소리를 하더라고요. 본인 엄마 불쌍하다면서요. 한 번은 어머님이 스케일링을 하셨는데 입이 많이 불편해 하셔서 밥을 잘 못 드신다며 저에게 시누가 전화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주말에 와서 죽이라도 끓여주면 참 좋겠다고 하길래 남편은 근무라서 저 혼자 갔어요. 그런데 갔더니 어머님이 김밥을 말고 계신 거예요. 어머님, 스케일링 하시고 이 아프시다고 들었는데 괜찮으세요? 어? 아, 이틀 정도 시큰거렸는데 괜찮아. 그런데 갑자기 웬일이냐? 나 동네 아줌마들이랑 놀러 가려고 지금 김밥 싸고 있는데? 라고 하시며 어머님이 어리둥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했죠. 시누가 전화해서 어머님 편찮으시니 죽이라도 끓여놓으라 부탁했다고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굉장히 당황하시더군요. 시누가 거짓말 한 거였어요. 그리고 저더러 죽 끓이라 불러놓고는 자기는 약속 있다며 나가 놀고 있었던 거고요. 그래서 제가 시누한테 전화 걸어 어머님 괜찮으신데 왜 불렀냐고 말했더니 시누가 엄마 괜찮으면 좋은 거지 뭐. 그리고 주말에 우리 집 좀 오는 게 어때서? 결혼했으면 시댁을 올케네 집처럼 생각하고 자주 드나드는 거야. 그게 그렇게 억울해? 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억울한 건 아닌데 이건 사람 속인 거지 않냐고 막 뭐라고 했고 전화로 그렇게 30분 정도 싸웠네요. 너무 짜증났지만 시어머니께서 대신 미안해 하시며 택시 타고 터미널까지 가라고 용돈까지 찔러주셨고 남편도 저한테 정말 많이 미안해 했길래 그냥 넘겼습니다. 그런 껄끄러운 일이 있으면 시누도 저를 알아서 피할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결혼 후 첫 명절이 되어 시댁에 갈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런데 시누가 거실 한가운데 앉아서 눈도 안 피하고 저를 빤히 보더라고요. 그리고는 저를 완벽히 투명인간 취급하더군요. 먼저 사과 안 하길래 저도 안 하고 똑같이 시누 모른 척 했죠. 그런 제 행동에 시누도 화가 났는지 문을 쾅쾅 닫고 다니고 그러더군요.
전 그냥 모르는 척 아무렇지 않게 웃고 떠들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저를 빤히 노려보다가 약속 있다며 나가더라고요. 그날 신우는 밤 늦게 술에 잔뜩 취해 귀가했고 저랑 남편이 방에 있는 거 알면서 밖에서 그렇게 제 욕을 하면서 주정 부리더라고요. 쟤는 처음 봤을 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나이 많은 신우가 이혼당하고 집에 와 있는 게 우스웠을 테지. 얼마나 만만해? 그러니까 속이 썩어 문드러져가는 사람 앞에서 해실거리기나 하지. 엄마, 쟤 초장에 잡아야 돼. 우리를 얼마나 만만하게 생각하는데. 시부모님은 별거 하지. 시누이는 이혼당해 쫓겨났지. 시댁에 돈도 없지. 안 봐도 비디오야. 우릴 우습게 보는 게 틀림없다고. 그 말에 시어머니가 신우 등짝을 때리며 그만하고 방에 들어가라고 혼내시는 소리가 들렸네요. 남편은 코 골며 자고 있어 그걸 못 들었지만 저는 굉장히 착잡했어요. 그 다음날 신우 얼굴 보기가 너무 껄끄럽더라고요. 그래서 점심 먹고 일어나려던 계획이었지만 그냥 아침만 먹고 일찍 시댁에서 나왔습니다. 그거 가지고도 뒤에서 계속 구시렁구시렁 거리더라고요. 며느리가 돼가지고 저렇게 일찍 집에 가버린다고요. 정말 착잡하더라고요. 남편한테 마구 퍼부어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고 했더니 남편도 굉장히 난감해하며 미안해했고요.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시댁 가면 신우가 다른 데 가 있고 아니면 밖에서 어머님이랑 식사만 하는 걸로 합의를 봤어요. 신우더러 제 폰번호도 지우라고 했고요. 그 정도 조치를 안 취하면 저는 스트레스 받아서 이 결혼 생활 못할 것 같다고 했지요. 차라리 결혼 전에 미리 이런 또라이 같은 낌새를 줬더라면 파혼이라도 했을 텐데 신우가 결혼 전에 준비할 때는 완전 정상적이었단 말이에요. 하긴 그때는 신우도 이혼 소송 준비한다고 엄청 정신없고 바빴을 때라 상견례에도 안 나왔어요. 아무튼 신우 자리 안 보고 결혼한 게 정말 후회가 되더군요. 그래도 신우랑 최대한 안 마주치고 살면 괜찮지 않을까 싶었고 저도 시댁 가는 게 껄끄러워져서 왕래를 잘 못하게 되더군요. 그래서 한동안 시댁 안 갔고 어머님은 밖에서 2번 정도 식사 대접해 모셨습니다. 그 다음 명절이 구정이었는데 어머님이 오지 마라 하시더라고요. 제가 신우 보는 거 싫어하는 거 아시고요. 신우도 또 무슨 헛소리 할까 싶어 걱정하신 어머님이 당분간 명절에도 오지 말라 하셨고 저도 그냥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신우가 노발대발 화가 났나 보더라고요.
제 남편한테 전화를 걸어서 어떻게 구정에 안 올 수가 있냐며 엄마 혼자 사시는데 아들네 부부가 떡국도 안 먹으러 온다고 난리를 쳤답니다. 제 남편이 그래서 시누이 노릇 좀 제대로 하지 그랬냐고 한 소리 했더니 시누가 엉엉 울었다더군요. 그리고 구정 연휴 마지막 날에 시누가 저에게 전화를 하더군요. 올케, 정말 우리 집 안 올 거야? 오늘 빨간 날 마지막 날인데 오늘 안 오면 올케가 먼저 선 넘는 거야. 형님, 어머님이 오지 말라 하셨어요. 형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가고 싶은 마음이 들어야죠. 제가 맞받아치자 시누가 부들부들 하는 게 느껴졌습니다. 올케, 나 몸 안 좋아서 회사도 간뒀어. 이래저래 나도 상황이 많이 안 좋은데 올케까지 나서서 날 우울하게 할 참이야? 내가 그래도 올케보다 나이도 많고 그런데 꼭 그렇게 날 이겨 먹어야겠어? 형님, 2살 차이면 사회에서 거의 동갑이에요. 제가 한마디도 안 지자 시누가 한숨을 내쉬더라고요. 그러더니 그러지 말고 시댁에 좀 오라는 겁니다. 요 몇 달 어머님도 안 뵌 것 같은데 저더러 너무 하다고요. 그러면서 자기는 결혼했을 때 시어머니한테 엄청 잘하는 며느리였다는 거예요. 나는 시댁에 얼마나 자주 갔었다고. 왕복 2시간 거리였는데도 나 혼자 차 끌고 시댁 자주 다녔어. 그리고 나는 시어머니 모시고 살 생각까지 있었다고. 그래서 내가 전 남편한테 더 억울한 거라고. 난 그렇게 잘했는데 카드 빚 좀 만든 게 뭐 어때서? 아무튼 간에. 그런데 올케는 뭐야? 며느리로 들어와서는 도리랄 것도 제대로 해본 적이 없잖아. 저 어머님한테 전화 잘 드려요. 그리고 형님이랑 싸우기 전에는 시댁도 자주 갔었고요. 뭐? 그럼 나 때문이라는 거네? 핑계지 그건. 그럼 내가 사과하면 이제는 우리 엄마 잘 챙겨줄 수 있어? 저는 뭐라 대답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시누가 사람을 좀 몰아붙이면서 말하는 스타일이라서 되게 난감하게 만들더군요. 왜 대답을 안 해? 그래, 그럼 내가 사과할게. 미안해. 그런데 잘 생각해봐. 내가 올케한테 화낸 것들은 다 이유가 있어. 올케가 며느리 노릇을 좀 더 잘했으면 나도 그렇게까지 나오진 않았어. 시누는 그렇게 가스라이팅하는 화법을 쓰더라고요. 미안한 게 미안한 건 맞는지 끝까지 제 탓을 했지만 어쨌든 자기도 이제 말 조심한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그 이후로 몇 번 시댁 갔죠. 웬일로 시누도 사근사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반성 좀 했나 싶었죠. 근데 올케가 갑자기 그렇게 나오는 이유가 다 있더라고요. 돈 때문이었어요.
밥 차릴 때 그 전에는 손 하나 까딱 안 하던 시누였는데 웬일로 밥 푸는 것도 돕고 콩나물도 무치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저더러 일하느라 힘들지 않냐며 그래도 여자는 끝까지 일을 놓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일장 연설을 하더군요. 나중에 애기 낳아도 일은 꼭 해. 자기 일이 있어야 돼, 여자는. 그러면서 정작 시누는 일 쉰 지 오래였습니다. 이혼하고도 제대로 된 일을 하지 않았거든요. 알바도 두어 달 다니다 관두고 그러니 그냥 시어머니 옆에 기생하며 사는 것 같았습니다. 어머님도 이제 슬슬 시누더러 일 좀 하라고 채근하신 상황이었고 시누는 사람에게 배신당한 충격에 아직 헤어나오지 못했다며 조금만 더 쉰다고 민기적대고 있었죠. 솔직히 어머님도 한 달 벌이가 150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았고 연금이며 보험료며 다 내면 수중에 120만 원 남습니다. 그걸로 어머님 혼자 저축도 하며 충분히 살아가실 수 있지만 거의 2년 전부터 집에 와 눌러붙어 있는 시누 때문에 생활비도 늘고 용돈도 줘야 해서 고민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가계부 들이밀며 시누에게 잔소리를 많이 하셨나 봐요. 따라서 시누도 스트레스인 상황이었는데 그 불똥이 저희에게 튀기 시작한 겁니다. 어머님 안 계신 틈타 시누가 저희 붙잡고 말하길 매달 시댁에 용돈을 드려야 한다고 하더군요. 엄마 혼자 사시는데 돈 좀 줘야지. 게다가 너희들은 맞벌이이고 아직 애도 없잖아. 누나, 이럴 때 돈 모아야지. 우리도 전세자금 대출 때문에 한 달에 이자만 몇십 나가. 애 낳기 전에 돈 모아두어야 겨우 산다고. 애는 알아서 다 잘 커. 얼마나 대단하게 키우겠다고 벌써부터 돈을 모으고 난리야? 형님, 저희 집도 사야죠. 언제까지 전세에서 머물 수도 없는 노릇이고요. 그리고 어머님께 돈 드리는 건 형님 말이 아니라 어머님 말씀을 들어봐야 할 것 같아요. 저희한테는 한 번도 돈 없다 소리 하신 적도 없고 저희가 드리는 용돈도 매번 마다하셔서 억지로 찔러 드리는데요. 그게 문제야. 올케는 전부터 느끼지만 정말 우리 엄마 마음을 잘 몰라. 우리 엄마 나이도 많으신데 언제까지 일하시겠어? 지금 일하고 계시는 거 전부 자식들한테 부담 안 주려고 그러시는 건데 올케는 우리 엄마 보면 불쌍하지 않아? 시누는 그러면서 어머님께 저희가 용돈을 드려야 일도 부담 없이 하시고 편해진다 하시더군요.
그리고 적정 금액은 매달 50만 원이라더군요. 남편이 기함을 하며 매달 그렇게는 못 드린다고 누나나 밖에 나가서 일하라고 소리치며 결국 남매 싸움이 되었죠. 그날 그 이후로도 시누는 뻑하면 용돈 타령하면서 시댁에 돈 좀 드리라고 성하였죠. 돈 좀 주면 자기도 올케한테 잘해준다 어쩐다 하면서요. 그리고 저희더러 맞벌이인데 짜게 군다 하더군요. 시어머니도 황당해 하시는데 정작 본인이 더 나서서 용돈 달라 하고 있으니 어찌나 어이가 없는지요. 그냥 자기가 일하기 싫어서 그러는 게 뻔히 보였죠. 하다못해 남편이 시누 전화를 차단해버리니 이제 저한테 전화를 걸더군요. 돈 좀 달라고요. 싫다고 했습니다. 나중에 어머님이 필요하시면 그때 드릴 거라고 했더니 시누가 갑자기 이러더군요. 너 나한테 미안하지 않아? 홀로 계신 시어머니 내가 모시고 살고 있는 거잖아. 나 아니었음 우리 엄마 너희 집 갔어. 내가 있으니까 너 네 남편이랑 편하게 둘이서 살고 있는 거라고. 너도 결혼 전에 이야기 들었을 거 아니야? 엄마 혼자 사시는 거. 그러면 합가 생각을 하고 시집 온 거 아니야? 네? 아니요. 남편은 합가 생각이 전혀 없다고 했어요. 그건 너랑 결혼하려고 하는 사탕 발림이지. 홀어머니는 당연히 모시고 살아야 하는 게 며느리 도리 아니야? 너한테 막중한 책임이 있다는 걸 자꾸 까먹네. 그냥 내가 제대로 청구를 해야 정신을 차리겠어? 청구요? 대체 무슨 말씀이세요? 내가 너 할도리 대신하고 살고 있으니까 다달이 200만 원씩 보내. 네? 200만 원이요? 그래. 나 아니었으면 네가 시어머니 모시고 살아야 했을 판이잖아. 200만 원이면 싸게 먹히는 거지. 내가 우리 엄마 아플 때 간호하고 지금 집안일도 하는데 이거 다 네가 해야 하는 거잖아. 정말 듣자 듣자 하니 어이가 없네요. 형님이 집안일을 하긴 뭘 하세요? 제가 가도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집안일도 어머님이 다 하시는 거 알고 있는데. 그리고 합가 문제는 제가 어머님이랑 상의를 해야 하는 거고요. 왜 자꾸 이렇게 선을 넘으세요? 통화하기 싫네요, 형님. 이제 이런 일로 전화하지 마세요. 선 넘는 건 올케네. 그럴 거면 이혼을 해. 뭐하러 내 동생이랑 살아? 도리도 안 하면서? 그 말에 저도 이성이 탁 끊긴 것 같았어요. 이혼이라는 단어가 시누 입에서 나온 순간 저는 깔깔 웃으며 그러겠다고 했습니다. 네, 이혼할게요. 됐죠? 뭐라고? 너 제정신이야? 겨우 이깟 일로 이혼을 해?
언제는 지가 이혼하라 하더니 이제는 이깟 일로 이혼을 하냐는 신호더라고요. 안 그래도 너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탈모까지 올 지경이었는데 잘 됐네. 그래, 이혼할 거야. 상견례 때 좀 나오지 그랬니? 너 또라이인 거 알면 나 절대 이 결혼 안 했을 텐데. 라고 저도 질러버리니 신우가 말을 더듬으며 아무 말 못하더라고요. 저는 이혼하겠다고 하고 전화 끊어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신우가 계속 전화하더라고요. 다 안 받으니 부재중 전화가 30통이 넘더군요. 남편한테도 알렸고 시어머니께도 바로 전화해서 모든 상황 말씀드렸죠. 네, 어머님. 저 더는 못 참겠어요. 형님 때문에 이혼합니다. 너무 힘들어요. 내일 가정법원 갈 거예요. 아니, 세아가 제발 내 말 좀 들어봐라. 이혼이라니 내가 미안하다. 응? 아니요, 어머님. 저는 결심했어요. 이혼해요. 저는 그렇게 짐을 쌌고 울고불고 비는 남편 두고 서류 한 장 남겨둔 채 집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틀 뒤에 가정법원 앞으로 나오라고 하고 전화기 끄고 잠수 탔습니다. 사실 이대로 정말 이혼할 생각은 없었고 제대로 겁주며 신우 떨궈낼 생각이었죠. 그렇게 약속된 시간에 가정법원 앞에 갔는데 남편이 저 멀리서 울면서 걸어오고 있었고 그 뒤에 누군가가 또 있더라고요. 자세히 보니 시어머님이 신우 머리채를 잡고 끌고 오고 계셨어요. 신우가 안 온다며 버티려고 하면 어머님이 신우 등짝을 때리며 화를 내셨고 결국 제 앞까지 오자 어머님이 울면서 제발 한 번만 봐달라. 신우 무릎 꿇고 빌게 하겠다 하시더라고요. 너 때문에 네 동생도 이혼하게 됐잖냐. 이혼은 너 하나로 족하지. 그렇게 모든 사람들 다 지옥으로 밀어넣고 싶어? 너나 잘하지. 대체 이게 무슨 꼴이야. 지 앞가림도 못하는 게 누구더러 훈장질인지. 너 지금 당장 올케한테 무릎 꿇어 사과 안 하면 내가 너 호적에서 판다. 다신 너 안 봐! 하시니 신우도 결국은 울면서 저한테 무릎 꿇더라고요. 정확히는 꿇으려 한 순간에 제가 그냥 일어나시라 했죠. 솔직히 보는 눈이 너무 많아 창피하기도 했고 또 시어머니랑 신우까지 법원에 오실 거라고 저는 전혀 상상 못했어요. 그리고 어머님이 신우 머리채 잡고 끌고 오는 모습 본 순간부터 이미 속이 시원해져 사이다를 먹은 기분이었거든요. 사람들이 웅성거리며 옆에서 지켜보는 앞에서 신우가 눈물 콧물 다 쏟아내며 올케, 미안해. 이제 다시는 안 그럴게. 내가 잘못했어. 이혼하지 마.
라고 울더군요. 결국 저는 시누에게 제대로 사과받았고 시누는 독립해 다른 지역으로 가기로 결정났습니다. 몇 달 뒤 시댁 가니 정말 시누 짐이 다 빠져 있더라고요. 시모가 그냥 쫓아내 버리셨다고 해요. 그렇게 저는 이혼 안 하게 됐고 시누만 나가리 됐죠. 솔직히 애물단지에 눈엣 가시였던 시누 없어지니 사이다이긴 하지만서도 시어머니 착잡한 마음 생각하면 마음 한구석이 불편하긴 하네요. 시누 같은 인간은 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 시모는 인품도 괜찮고 제 남편 대하시는 거 보면 자식 교육도 잘 시키신 것 같은데 왜 그렇게 되었나 모르겠습니다.